케일 이것만 알아도 건강해진다. 케일의 효능 10가지와 맛있게 먹는 방법. 케일 그냥 먹기 힘든 채소라고요? 하지만 알고 보면 비타민과 미네랄이 가득한 슈퍼푸드입니다. 면역력 강화부터 피부 건강, 체중 조절까지. 오늘은 케일의 효능과 제대로 먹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1. 케일이란? 케일은 배추과에 속하는 녹색 잎채소입니다. 일반적으로 푸른잎 케일과 곱슬 케일, 컬리 케일 두 종류가 많이 소비됩니다. 일반 양배추와 달리 심이 단단하지 않고 잎이 크고 질긴 특징이 있습니다. 서양에서는 녹색 채소의 왕이라 불리며 영양이 풍부하여 슈퍼푸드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2. 케일의 주요 영양 성분. 비타민 A, C, K 면역력 강화, 피부 건강, 뼈 건강. 철분, 칼슘 빈혈 예방, 뼈 강화. 식이섬유 장 건강, 변비 예방. 항산화 성분 루테인, 제아잔틴, 베타카로틴 노화 방지, 눈 건강. 오메가3 지방산 심혈관 건강 개선. 3. 케일의 10가지 효능. 1. 면역력 강화와 감염 예방. 케일에는 비타민C가 다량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을 높이고 감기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를 보호하고 감염을 예방합니다. 팁 면역력을 높이고 싶다면 아침에 케일 주스를 마셔보세요. 2. 눈 건강과 시력 보호. 케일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풍부해 눈 건강에 좋습니다. 블루라이트로 인한 시력 저하와 황반 변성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팁 하루 한 잔 케일 스무디를 마시면 눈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3. 피부 건강과 노화 방지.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피부 미백과 탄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효과로 주름과 피부 노화를 예방합니다. 팁 케일팩을 만들어 피부에 바르면 보습 효과도 있습니다. 4. 심혈관 건강과 콜레스테롤 감소. 케일은 오메가3 지방산과 섬유소가 풍부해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심장 건강을 개선합니다. 혈압 조절과 동맥경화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팁 심혈관 건강을 위해 케일 샐러드를 꾸준히 섭취해보세요. 5. 뼈 건강과 골다공증 예방. 케일에는 비타민 K와 칼슘이 풍부하여 뼈를 튼튼하게 만듭니다. 골밀도를 높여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팁 우유보다 케일이 더 좋은 칼슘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6. 체중 조절과 다이어트 효과. 저칼로리와 고식이섬유 식품이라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지방 분해를 돕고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팁 다이어트 중이라면 식사 전에 케일 샐러드를 먹어보세요. 7장 건강과 변비 예방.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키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장내 독소를 배출해 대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팁 아침에 케일 스무디를 마시면 장이 더욱 건강해집니다. 8항암 효과와 독소 제거. 케일 속 설포라판은 강력한 항암 성분으로 암세포 성장을 억제합니다. 간 해독 작용을 촉진하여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팁 꾸준한 케일 섭취는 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9. 빈혈 예방과 혈액 생성. 철분이 풍부해 빈혈 예방에 효과적이며 혈액 생성을 돕습니다. 비타민C와 함께 섭취하면 철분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팁 케일과 레몬즙을 함께 섭취하면 철분 흡수율이 증가합니다. 당뇨 예방과 혈당 조절. 케일 속 식이섬유와 미네랄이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당 스파이크 급격한 혈당 상승을 막아 당뇨 예방에 좋습니다. 팁 당뇨 예방을 위해 케일을 자주 섭취해보세요. 4. 케일을 맛있게 먹는 방법. 케일 샐러드 신선한 채소와 견과류, 드레싱을 곁들여 맛있게 즐기기. 케일 스무디 바나나 사과와 함께 갈아 부드럽고 달콤하게. 볶음 케일 마늘과 함께 볶아 맛을 더하기. 케일 수프 따뜻한 수프로 만들어 건강한 한 끼. 팁 케일은 생으로 먹는 것이 영양소 흡수에 더 유리합니다. 이렇게 건강에 좋은 케일 이제 안 먹을 이유가 없겠죠? 매일 케일 한 줌으로 건강을 챙겨보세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